Parole 이제 기억나시죠? Langue는 언어 체계, 거대하게 면면이 역사적으로 이어내려온 언어 체계고 우리는 개인적으로 태어나서 한국어라는 언어 체계를 배움으로써 구어, 구사, 언어를 구사하는 거를 parole이라 그래요. 구어, 개인이 구사하는 언어. 그러면 이어서 말을 한다는 게 뭔가를 한번 볼게요. 결국은 은유와 환유다라고 돼 있는데요. 보시면 그 야콥슨, 여기 보시면 로만 야콥슨, 로만 야콥슨, 야콥슨이라고 이렇게 읽어요. 그쪽 이 사람이 어디 사람이더라? 하여튼 언어학자인데요. 그 나라 말 고유로 발음하면 이 사람이 혁명적인 전환을 갖고 와요. 처음에 이 사람이 무엇 했냐면 언어 장애 일으키는 실어증, 그 말 구사하는데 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을 분석해서 두 유형으로 나눠요. 하나는 인접성 장애, 하나는 유사성 장애인데 쉽게 말하면 1번은 인접성 장애는 환유가 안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 다음에 유사성 장애는 은유가 안 돼요. 그게 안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지? 이렇게 되면 예를 들어서 그러면 환유와 은유가 뭐냐면요. 환유는 주어 동사 연결하는 거예요. 나는 뭐다, 나는 뭐다, 나는 뭐다인데 예를 들어서 나는 사람이다 이렇게 되는데 나는 뭐 먹는다, 나는 사과를 먹는다 이렇게 돼. 나는 근데 뭘 먹는다고 돼버리냐면 책상을 먹는다 뭐 이런 식으로. 그게 인접성 장애예요. 주어 동사나 이렇게 연결해야 될 애들을 제대로 연결이 안 되는 거. 그거를 인접성 장애라고 불러요. 그 다음에 그 은유 장애는 뭐냐면 뱅뱅뱅뱅 맴돌아서 어떤 단어들을 나열을 하는데 정확한 단어를 못 짚어내요. 책상 찾으라 그러면 연필 찾거나 뭐 이런 식으로. 그거를 그 뭐는 뭔지 이렇게 매칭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를 유사성 장애. 그래서 하나하나 볼게요. 우리가 말을 할 때는 연사, 개사 이렇게 두 개로 구분해야 돼요. 오늘 이제 langue parole 이어서 또 언어를 구사한다는 거는 주어 동사를 연결하는 결합, combination, 언어의 결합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치환. 예를 들어서 나는 학생이다, 나는 선생이다, 나는 엄마다, 나는 고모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 그 단어를 막 바꿔치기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언어를 구사한다는 거는 두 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엄청 복잡한 것 같은데 결국은 주어와 동사를 이렇게 연결하는 거, 주어 술어 연결하는 거, 물론 주어 형용사 연결하는 것도 들어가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요. 그 주어 자리에 다른 걸 막 바꿔치기 할 수 있죠. 나는, 너는, 우리는, 뭐 선생님은, 뭐 누구는 이렇게, 대한민국은, 서울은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예쁘다 대신에 못생겼다, 피곤하다, 안 생겼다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바꿔치기 할 수 있죠. 그거 두 개로 이루어져 있다고요. 우리가 언어를 구사한다라고 하는 거는. 그래서 그 연사는 syntagmatic, syntax 아시죠? Syntax. 여기 보시면은 문장 구문론이라고 얘기할 때. 그래서 이거는 연결하는 거예요. 뭘 연결한다 그랬죠? 이거 단어와 단어를 이렇게 연결하는 거. 문장 어구를 구성하는 여러 요소의 상호관계를 연결하는 거예요. 쭉 연결하는 거. 그래서 이거를 조금 어려운 말, 어려운 게 아니죠. 그 연결하는 거예요. 어쨌거나 사건을 만들려면 말을 연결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parole에서 연사, 연사라 그래요. Syntagmatic. 주어진 그 시간 동안 문장을 구사할 때 결국은 환유와 은유다. 주어하고 술어 연결하는 거. 그래서 환유를 뭐라 그러냐면 언어의 결합축, combination, 구문적, syntax, syntagmatic, syntagmatic 그래서 연결하는 거. 우리 언어 구사할 때 쭉 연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환유라고 그러는데 이게 가장 대표적인 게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에서부터 시작하는 거 있죠. 환유는 인접성이라 그랬죠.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개하면서 이렇게 쭉 가서 나중에는 백두산의 태극기까지 연결되는 거. 그래서 이게 연사적 이렇게 얘기해요. 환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정리할게요. 언어의 결합축 중에 환유는 주어 술어 사이의 수평적 연결을 나타내는 거예요. 나는 행복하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환유적으로 쿵쿵쿵쿵 뛰는 거죠. 치환되면서 내가 행복으로, 내가 뭐로, 나는 아버지다 이런 식으로 치환되는 거죠. 그래서 아버지를 주어라는 문장에서 그 술어에 올 수 있는 일련의 기표들이 뚜루룩 연결되는 거예요. 시간 타임라인을 따라서. 그래서 후자를 그 언어를 환유축이라고 하고 이거를 통시적이다. 시간에 따라서 쭉 연결하는 거. 사건 연결하듯이. 근데 또 하나의 축이 뭐냐면 계사. 그래서 요거는 은유예요. 은유. 치환. 은유축인데요. 여기 뭐냐면 문장을 구성하는 요소들 중에서 주어나 술어 등 특정 기표 중에서 다른 기표로 이렇게 바꿔치기 해서 들어가는 거. 아까 말씀드렸죠. 주어 자리에 나 대신에 아버지가 어머니가 뭐 할머니 이렇게 다 들어갈 수 있죠. 이런 식으로. 그래야 그 단어가 바꿔치기 들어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행복하다 대신에 슬프다, 우울하다 이런 식으로 또 이제 다른 단어들이 은유적으로 그 메타포로 또 다른 걸로 바뀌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환유는 연결하는 거, 은유는 다른 단어가 자리 바꾸기 하는 거, 요런 식으로. 그래서 그거를 계사라고 하는데, 여기 계사가 여기 보면 패러다임이 들어가죠. 흔히 말한 paradigmatic 그 어근이 들어가요. 패러다임의 어근이. 그래서 이게 뭐냐면 라틴어 어근으로 paradigma가 무슨 뜻이냐면 패턴이나 example이에요. 패턴이 뭐예요? 한국말로? 범주예요. 범주. 그래서 여기 있죠. 은유의 역할을 하는 그 단어들 있죠. 은유의 자리 바꿈에 들어가는 그 단어들이 바로 모두 범주어라는 거죠. 나, 아버지, 여자, 남자, 뭐 슬픔, 기쁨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미 이렇게 규정해 놓은 것들 있죠. 컨셉트, 범주. 이렇게 낱낱의 사례를 죽이고, 그 왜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죠. 여자, 여학생이라는 범주로 묶으려면 은별이, 은솔이, 은지, 은희 다 개별성 말고 후루룩 엮어서 그들의 모두 이렇게 추상적인 것만 다 이렇게 추려서 범주화 한 거잖아요. 그게 은유의 자리 바꿈에 들어갈 수 있는, 은유에 들어갈 수 있는 다 그것들이에요.
그 기표들이죠. 기표들이죠. 예. 그래서 문장을 구사한다, 글을 쓴다, 또는 말을 한다라고 할 때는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다고요. 연사, 주어와 술어를 연결하는 거, 커넥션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요, 그 자리 바꾸기, 치환. 그래서 연사는 이렇게 연결하다 보면 산으로 가요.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 식으로. 그래서 연쇄관계는 이게 고장이 나면 나는 컵을 먹는다 이런 식으로. 무의식적으로 엉뚱한 걸 연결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나중에 라캉의 정신분석에 가져가요. 무심코 튀어나온 말 속에 예를 들어서 어릴 적 트라우마 때문에 뭐만 떠올리면은 뭐 경기를 일으킨다든지 아니면 자기 무의식적으로 딴 생각하다가 왜 저기 말 헛나올 때 있죠. 이게 이제 인접성 오류의 장애가 생기는 거죠. 나는 뭐다. 나는 그 누구죠? 변신해서 자고 일어났더니 그레고리 잠자가 벌레가 되어 있죠. 뭐 그런 것처럼. 나는 벌레다. 나는 뭐다. 너는 뭐다라고 해야 되는데 실수로 다른 게 튀어나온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인접성 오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인접성 장애. 단어를 의미는 짚어내는데 문맥과 어순에 맞게 배열하지 못하는 증상. 어순, 이렇게 뒤틀려 버리는 거예요. 그게 인접성에 고장이 난 거다. 환유를 제대로 구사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은유는 다른 기표들로 바꿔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는 단어들을 나열은 정확하게 하는데 주어 동사나 이렇게 문법적인 구조는 syntax는 바른데 들어가야 될 단어의 오류가 나는 거죠. 다른 게 들어가 버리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은유는 근데 은유가 왜 중요하면 이게 기표에서 이게 차이에서 의미가 발생한다라는 게 돼요. 아버지가 주어가 되고 아버지 자리에 어머니가 들어가면 의미가 달라지죠. 그러면 여자, 남자, 고모, 이모 이렇게 할 때 친족 관계에서 그 의미가 어떻게 규정이 돼요? 여러 가지 범주들이 있고 여기 있죠. 그게 뭐냐면 아버지가 의미가 있으려면은 뭐를 알아야 돼요? 아버지, 어머니, 삼촌 이렇게 쭉 친족 체계 안에서 아버지잖아요. 그래서 그 어떤 은유가 제대로 작동을 하려면 그 어느 langue 시스템 안에서 그 단어의 그룹, 그 그룹 속에서 그 단어가 다른 의미하고 뭐가 다른지를 의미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남자를 이해하려면 여자가 뭔지 알아야 된다니까요. 또 뭐가 있으세요? 뭔가 이렇게 시스템 속에서 의미를 이해하려면. 우리 요즘 무슨 뭐 야구 할 때 야구 그 구단 이름 되게 다양하죠? 그거 어떻게 구분하세요?
옛날에 저희 클 때는 삼성 라이온즈, 해태 타이거스, 롯데 자이언츠 이랬거든요. 그러면은 그 구분이 되는 거죠, 구분. 그러면 뭐 저기 오늘 라이온즈하고 뭐하고 했는데 하면 그 두 개 그 차이를 알아야 전체 그 다른 자리에 뭐가 들어올 수 있는지. 그러니까 그 대등하게 있는 것들, 그 전체 집합 안에 그 구단 여러 가지 구단이 전체 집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들 차이에 그 차이를 알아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러냐면 어려운 말로 부재한 기표. 그러니까 남자가 주인공인데 남자들은 어떠어떠하다. 예를 들어서 교원대 남학생들은 어떠어떠하다라고 할 때 거기도 엄청나게 다른 교원대 그러면은 교원대를 알려면 옆에 뭐 다른 대학하고 교원대라는 그걸 알려면 다른 대학들하고 차이에서 교원대 의미가 나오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사범대 그러면 교대 알아야 되고 뭐 종합대 알아야 되고 단과대학 알아야 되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가 그 의미를 캐치하려면 이해를 하려면 그 문장 속에 안 나와 있는 그 단어를 둘러싼 다른 단어들 관계 맺고 있는 그 시스템 안에 보이지 않지만 absent 부재한 그 기표들의 의미를 이미 알고 있어야 langue를 파악하고 있어야 그 기표의 의미를 정확하게 잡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고장이 난 거죠. 그 사람들은. 그 아까 여기 계사에서 사고 난 실어증에서. 그래서 다른 기표들과의 차이에서 의미가 나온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은유 자리에 바꾸어 들어가는 걔네는 그 아리스토텔레스가 범주 카테고리라고 했던 그거예요. 그래서 결국 언어는 정리를 하면 저희가 언어 구사할 때 뭔가 엄청 복잡한 것 같은데 결국 두 개다. 주어하고 술어를 연결하는 환유의 축, connection, syntax, 구문론의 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은유, 치환의 축, 특정 기표 자리에 자리 바꾸기. 내가 엄마가 아버지가 엄마가 누나가 뭐 고모가 이모가 이런 식으로 주어 자리에 막 바꿔 들어갈 수 있죠. 그 다음에 뭐 뭘 먹고 싶다라고 할 때도 보세요. 스파게티, 라면, 뭐 짜장면 이렇게 막 바뀌어 들어가는 그 전체 그룹 속에 들어갈 수 있는 애들이 언어의 규칙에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왜 이렇게 이상한 말씀을 드렸냐면 차연 설명하려고요. 차연. 그러면 저희가 이제 linguistic turn에서 뭔가 완전히 뒤집어져 버렸죠. 우리가 의미를 구성한다, 세상을 이해한다라고 얘기할 때는 칸트, 후설 뭐 이렇게 할 때는 뭐였어요? 밖에 물건이 있고 예를 들어서 달을 이해한다. Moon 있죠, moon. 우리 달. 그 토끼가 방아 찧는 그 달을 이해한다. 이제 달을 내 머릿속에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그 밖에 있는데 그게 이미지를 만드는 상을 만들어서 내 앞에 세운다고요. 그 내 앞에가 아니고 오성 앞에, 나의 인식의 틀 앞에 이렇게 세운다. 그게 재현이에요.
왜냐면 그 오성이라는 말을 칸트가 처음 그렇게 인식의 틀을 그렇게 규정을 했어요. 이미지를 만들어서 오성 앞에 세워서 이거는 뭐다라고 의식화하는 거라고. 그렇게 하면 우리가 의미를 이해한다 그랬거든요. 의미, meaning을 이해하게 된다. 그렇게 했었어요. 그런데 그 이제 후설이 와서 뭐라 그래요? 현상학은 머릿속에 재현하죠, 이미지를. 재현해서 그거는 뭐다? 왜 representation, 어떻게 왜 representation이에요? 밖에 present 하는 거를 머릿속에 다시 한번 집어넣는다는 거죠, 상을. 다른 이미지로 바꾸어서 내 머릿속에서 다시 한번 재현해서 아, 이거구나 이렇게. 근데 그거를 구조주의가 혁명을 일으키는 거죠. 의미는 그렇게 해서 얻어지는 게 아니고 이미 langue라는 구조가 있어. 한국말의 구조. 그거를 배우는 거라고요. 텅 빈 백지와 같아서 행동주의에서 말하는 것처럼 의식의 구조, 텅 비어 있는데 사물이 의식 속에 들어와서 아, 이거구나 라고 해서 깨치는 거. 칸트가 어떻게 해서 깨친다 그랬죠? 그 오성의 틀, 모든 범주, 아까 범주 나왔었잖아요. 그걸 하느님이 인간 머릿속에 넣어줬다 그랬잖아요. 12개의 도식을. 그게 칸트 선생님이 자기가 독창적으로 온 게 아니고 플라톤의 전통 아래에 있었던 거예요. 그 동굴의 이데아. 하나님이 인간 영혼에 넣어준 그거를 깨치는 거라니까요. 알레테이아, 레테의 강을 알 이렇게 깨친다고요. 건너오는 거. 그 기억을 상기한다, 상기하다, 리마인드. 우리 기억 속에 잠재되어 있는 거, 하나님이 적어주신 거, 그거를 일깨우는 거예요. 그게 인식이었거든요. 진리를 알게 되는 거. 알레테이아. 알레테이아가 진리예요. Truth. 그렇게 해서 알게 된다 그랬는데 구조주의는 아니다. Langue라는 시스템, 구조, 이렇게 필드가 있고 그 안에서 이게 해서 그거를 우리가 습득하는 거라고. 학습하는 거라고. 그래서 학습 이론에서도 행동주의 학습 이론하고 그 구성주의 학습 이론하고 사실은 저희는 뭐 인식을 구성하고 만들고 뭐 구성 자체적으로 선이해가 있고 선개념이 있고 그런 차이점이 아니고요. 인식에서 완전히 달라져 버린 거예요. 언어가 매개가 되어서. 그래서 이제 비고츠키를 조금 이렇게 저기 언어학 쪽에서는 언어 상호주의자 이렇게 불러요. Linguistic interactionalism. 예, 언어 상호주의자. 왜냐하면 우리가 인식하고 학습하고 teaching and learning은 결국은 과학을 가르치고 배운다는 거는 과학이라는 언어를 가지고 상호작용하는 거를 애가 배우는 거예요. 언어 상호주의. 그리고 그 언어가 아까 또 다른 말로 비고츠키를 뭐라 부르냐면 문화주의자, 문화적 상호작용, 사회문화주의, 사회적 문화, 사회문화주의자 이렇게 부르거든요. 근데 아까 뭐라 그랬죠? 문화는 문자로 되어 있다 그랬잖아요. 같은 말이에요, 결국은. 그래서 예전에는 학습하고 배우고 뭐 애가 이렇게 밖에서 들어오는 거를 인식해서 깨치고 그게 아니고 이거 언어 language game을 배우는 거라고요. 그 배우는 것 자체도 언어를 매개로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언어에서 갈라진다. 그래서 그 언어의 철학에서 말하는 구조주의. 그럼 의미는 우리가 의미를 배운다 그러잖아요. 의미는 어떻게 해서 결정될까요? 의미 결정. 의미를 결정한다. 어떻게 결정될까요? 의미 결정 못해요. 이게 이제 또 한 번 반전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차연. 차연은 데리다, 자크 데리다라는 사람. 데리다라는 사람이 만든 용어예요. 불어에 보면 différance라는 이게 바뀌어버리죠. Différence, différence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사람이 différance라는 단어를 만들어요. 이게 자꾸 바꿔서 그런데 이거를 différance A로 바꿔요. 불어에는 이렇게 단어 하나 바꾸면은 철자 하나 바꾸면은 의미가 달라지는 단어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차연이잖아요. 차이 더하기 지연이란 뜻이에요. 차이는 뭐예요? 의미는 어떻게 해서 결정되냐면 differ 다르다죠. 다르다 더하기 defer 연기하다 미루다 이거 두 개. 그래서 아까 단어는 어떤 단어의 의미는 어떻게 해서 결정된다 그랬죠? 고모, 이모, 작은아버지, 큰아버지, 삼촌. 영어는 uncle인데 우리는 이모, 고모, 작은 뭐 외숙모, aunt에 해당하는 단어가 굉장히 많죠. 분화되어 있죠. 더. 그래서 그거는 의미가 어떻게 달라요? 이모, 고모, 외숙모, 숙모는 그들 간의 그 차이예요. 차이, 차이. 아까 그 저기 B하고 T 사이에 I, O 넣느냐에 따라서 단어들이 달라지는 것처럼 구분만 되면 돼요. 필연성 전혀 없고. 그리고 또 하나는요. 지연은 왜 그래요? 지연은. 그래서 의미 결정은 데리다가 뭐라 그러냐면 하나로 fix가 절대로 안 되고 소쉬르는 뭐라 그랬냐면 기표하고 기의하고 행복한 결합이에요. 하나의 기표는 하나의 기호로 딱 굳어져요. 근데 저기 데리다가 뭐라 그랬냐면 부재한 기표가 너무너무 많아서 의미가 결정이 안 되고 fix가 안 되고 계속 연기된다고. 그러니까 좀 극단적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인간, 인간 성별 그러면 뭐가 들어가요? 남자, 여자죠. 남자, 여자. 이렇게 그 biology 생물학적으로 구분하잖아요. 근데 여기 더 있죠. 예전에는 이렇게 되면 남자는 뭐야, 여자 아닌 거, 여자는 뭐야, 남자 아닌 거 이렇게 하면 굉장히 편했어요. 근데 앞으로는 이게 점점 더 분화될 거예요. 분화. Differentiate. 점점 더 분화될 거예요.
집에 가족 구성원 해보세요. 가족 구성원. 이거 지금 요즘 바뀌고 있죠. 주부라는 의미가 바뀌고 있잖아요. 주부. 주부가 아빠일 수도 있어요. 그런 식으로. 그리고 지금 보세요. 저희 지금 그 수업이라는 수업을 이루는 전체 이제 전체 집합 한번 해보세요. 이거 바뀌고 있잖아요, 지금. 우리 지금 4월 첫 주인데 보지도 못하고. 근데 이게 정상, 비정상의 정상화죠. 비정상의 정상화. 이거 말 되게 무섭죠. 비정상의 정상화. 그래서 니체가 100년 전에 이미 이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정상, 도덕의 계보학이라는 데서 이 니체가 뭐라 그랬냐면 계보학은 genealogy. 그래서 이게 어떻게 해서 이게 지금 이게 도덕이 되었고, 도덕이 뭐죠? 옳다, 그르다, 옳지 않아, 너 그거 바람직하지 않아, 옳지 않아, 틀렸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하고, 또 뭐 있으세요? 좋다, 나쁘다. 윤리 차원이에요, 윤리 차원. 근데 저희가 지금 옳다 그르다라고 도덕으로 받아들이는 거를 genealogy, 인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봤더니 원래 옳고 그른 거는 없고요. 그 시대의 지배자들이 자기들이 보기에 좋은 것을 노예들이 아니면 피지배계층이 따르도록 도덕으로 바꾼 거래요. 도덕의 계보학이 뭐냐면 시대별로 힘을 가진 자들, 예전에는 귀족이었죠. 왕족, 귀족, 그러다가 뭐예요? 이 시대별로 바뀌어져 왔죠. 종교인도 있었고, 그 자기들이 보기에 좋은 거를 하느님이 막 세상 만들어 놓고 보기에 좋았다면서요. 그 좋은 거를 옳은 도덕으로 바꿔 놓은 거라고요. 그래서 이제 비정상의 정상화. 우리 앞으로 이렇게 온라인 수업, Open University라면서요. Cyber University. 이게 정상이고 얼굴 보고 하는 게 비정상으로 될 수도 있어요. 이 코로나 때문에 좀 이렇게 본의 아니게 비정상의 정상화가 앞당겨진다. 그래서 정상 비정상이라는 거는 그런 거 없다고요. 사람들 부리기 좋도록, 길들이기 좋도록 만든 거래요. 하여튼 뭐 그거는 나중에 푸코 얘기하면서 또 이제 나올 거고요. 그래서 의미는 절대 결정이 안 돼요. 만약에 가족 구성원 중에 AI가 들어오면, 요즘 월화 드라마 중에 그 누구죠?
반의 반이라는 거 있죠. 인공지능. 그 사람의 모든 언어, 말, 메모리를 입력을 해가지고 그 안에서 인격이 되는 거예요. 인격. 인격화돼가지고 죽은 애인이랑 대화를 가능하게 하는 거. 잃어버린 가족. 이게 인격화된 거예요. 매트릭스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면 지금 인공지능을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그 일본 만화 중에 공각기동대라는 거 있어요. 공각기동대. 공각기동대 그러니까 한자라 되게 어렵죠. Ghost in a shell. 껍질 속에, 이 껍질 각자잖아요. 각류 할 때 각. 껍질 속의 영혼. 이거예요. 인공지능 AI가. 만약에 걔가 스스로 생각하고 이렇게 combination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오늘 기분 어때? 그럼 대답을 해준다니까. 그 죽은 엄마 목소리로, 죽은 여자친구 목소리로. 그 대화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기존에 DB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그 사람의 정서, 이게 ghost in the shell, in a shell이 맞아요. 그 왜 일본, 이게 나중에 이제 좀 발달돼가지고 일본 만화의 진격의 거인도 나오잖아요. 왜? 뭐가 주인이에요? Ghost들끼리 자기들끼리 네트워킹을 한 거죠. 그리고 나중에 shell은 바꿔치기 되는. 그러니까 예전에 뭐 저기 그리스 신화인가 어디서 homunculus 머릿속에 이렇게 열어보면 또 이게 또 있는 거예요. 머리가. 이렇게 생각하는 주체가 또 따로 있는 거죠. 그 우리 맨 인 블랙에서 처음에 이렇게 거인 이렇게 머리 이렇게 딱 벌어지면서 안에 homunculus 이렇게 조그마한 그 소인 또 하나 들어있잖아요. 머릿속에 머리. 여하튼 그런 식으로. 그래서 결론은 우리는 구조주의로 이제 의미 구성을 한다는 걸 알았어요. 언어의 장, langue, structure, rule, field. 그걸 이제 습득하면서 학습하는 건데 그 의미가 fix가 안 된다니까요. 구성원이 바뀌면 의미가 달라져 버리는 거예요. 남자는 여자 아닌 게 아니에요. 더 이상. 그걸 데리다가 차연이라고 얘기했어요. 의미 자체가 기표들의 차이의 놀이. 모자는 장갑하고 다른 거, 뭐는 뭐하고 다른 거, 뭐는 뭐하고 다른 거, 그렇게 해서 의미가 결정이 되는데 그 의미조차도 다른 걸로 끊임없이 끊임없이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의미가 delay 된다고요. 연기된다고요. 근데 차연이 얘기를 왜 했냐면 우리 욕망이 그렇대요. 욕망이. 뭐를 가지면 될 것 같아. 해보니까 아니야. 욕망이 끊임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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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진대요. 그래서 결론은 지금 우리의 정체성, 나의 주체, 나의 욕망, 나는 누구인가 영원히 미끄러진대요.
미끄러진다. 이렇게 미끄러진다. 미끄러진다는 게 뭐냐면 이렇게 자꾸 어긋난다고. 픽스 안 되고 고정되지 않고 고정점 없이 자꾸 옮겨 다닌다고요. 유령처럼. 유령? 유령이라고 말하면 안 되지. 그래서 결론은 오늘 이제 구조주의에서 이게 처음에 langue, parole, 그리고 서구의 그 로고스 음성 중심주의에서부터 그 다음에 우리가 말을 한다는 거. 아, 이게 결국은 은유하고 환유구나. 고장날 경우에는 뭔가 말실수, 실어증 이런 게 튀어나올 수 있고, 그래서 정신분석에서는 말실수를 그 상담 대상으로 잡아내잖아요. 아, 이 양반이 어렸을 때 이런 트라우마가 있었구나. 그래서 은유가 안 되는구나. 은유, replace, 치환이 안 되는구나. 아니면 이 연결이 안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두 가지로 잡아낼 수 있대요. 이게 지금 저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예요. 그거를 구조주의 그 이후라 그래서 후기 구조주의라고 불러요. 포스트 모더니즘은 후기 구조주의를 그 뿌리로 하고 있어요. 토대로 하고 있어요. 의미가 고정되지 않고 영원히 미끄러진다는 거. 그리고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고정된 의미, 누군가가 이 문화, 자연에서부터 이탈돼서 그 출발점부터 문자로 새겨져 있는 그거를, 그리고 그 자체가 결국은 이렇게 genealogy로 거슬러 올라가면 누군가의 개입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누군가의 희생이 있었고 지배자들이 힘의 권리로 우리 몸에 새겨놓은 그게 면면이 내려오는 거죠. 그게 가끔은 뒤집어지기도 하고. 근데 이거를 다음 시간에는 쿤의 패러다임이 구조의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과학에서. 그러니까 한번 그 패러다임이 딱 이렇게 정상과학 작동을 할 때는 그 구조 안에서 생각해야 돼요. 그죠? 지금 누가 뭐 천상계가 있고 뭐 저기 아리스토텔레스처럼 생각 안 하잖아요. 그리고 유니버설 시공간이 픽스돼 있고 절대적이고 그렇게 안 하죠. 아인슈타인이 저기로 들어오면서. 그래서 우리가 쿤이 말한 패러다임이 철학 버전으로 바꾸면 그 당시 그 공시적으로 주어진 그 일정 기간 동안 구조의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구조주의하고 쿤의 패러다임하고 연결고리를 한번 찾아보려고 시도해봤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